부산 1경주입니다. 11축에 11, 1 주력, 8, 2, 7 반주력, 7 복병, 배당마는 2번마입니다. 1, 2, 11, 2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2경주입니다. 4축에 4, 5 주력, 6, 8, 1 반주력, 8 복병, 1 배당마입니다. 4 놓고 8, 8 놓고 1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3경주입니다. 10 축에 10, 7 주력, 4, 11, 9 반주력입니다. 복병마는 7번마, 배당마는 11번마입니다. 10 놓고 4, 10 놓고 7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4경주입니다. 4축에 4, 6 주력, 8, 2, 5 반주력입니다. 복병마는 3번마, 배당마는 8번마입니다. 4 놓고 6, 4 놓고 2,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5경주입니다. 4축 4, 5 주력, 9, 10, 11 반주력입니다. 복병마는 5번마, 배당마는 10번마입니다. 4, 5, 4 놓고 2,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6경주입니다. 4축에 41 주력, 359 반주력입니다. 복병 배당마는 9번마입니다. 4 놓고 9, 4 놓고 5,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산 7경주입니다. 5축에 5, 2 주력, 1, 11, 9 반주력, 복병마는 5번마, 배당마는 11번마입니다. 2 놓고 5, 11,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부산의 마지막 경주 부산 8경주입니다. 9축에 9, 1 주력, 3, 7, 8 반주력, 노림마는 2번마, 복병 배당마는 8번마입니다. 1 놓고 8, 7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
제주 1경주입니다. 3축에 36주력, 8, 1, 10 반주력입니다. 복병만 배당만은 2번마, 2, 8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2경주입니다. 3축에 3텐 주력, 1, 4, 5 반주력입니다. 10번마는 복병 배당마입니다. 3텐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
제주 3경주입니다. 4축에 43주력, 7, 5, 9 반주력입니다. 복병 배당마는 5번마, 4놓고 5, 3, 쌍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4경주입니다. 8축에 86주력, 4, 7, 2 반주력이고요. 복병마는 7번마, 배당마는 2번마, 8, 7, 7, 4 쌍조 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5경주입니다. 7축에 76주력, 10, 2, 3 반주력입니다. 6번마는 복병마, 10번마는 배당마, 6, 5, 6, 2 쌍조 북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6경주입니다. 3축에 3, 2주력, 10, 4, 9 반주력입니다. 복병마는 9번마, 배당마입니다. 3놓고 9, 1 쌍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7경주입니다. 5축에 5텐 주력, 7, 8, 6 반주력입니다. 복병마, 배당마는 6번마, 10 놓고 5, 6 쌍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주 8경주입니다. 4축에 4, 1 주력, 10, 7, 5 반주력입니다. 복병 배당마는 5번마, 4 놓고 7, 1 쌍복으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금요일도 모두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
4번마 아르카나저 기수 임다현.
4가 대각.
빰빰빰.